어, 폐회사를 하겠습니다. 오늘 폐회사는 도전한국인 어, 조영관 대표님을 모시고 폐회사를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밖에 다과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냥 가지 마시고요. 맛있는 건강 힐링 간식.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 제삼 회 도전의 날 멋진 포럼과 행사를 여러분 덕분에 마쳤습니다. 그 기념으로 맛있는 음식을 준비했으니 못 드시는 분은 싸가시면 되고 시간 되는 분은 함께 마시면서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신 우리 모두 여러분 감사드리고 오늘 어, 십 초 스피치로 해서 폐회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 초 스피치 도전! 첫 번째 타자는
일, 이,
대한민국 개인청년 부여하라! 화이팅!
화이팅!
꿈과 도전 화이팅!
화이팅!
도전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꿈, 희망, 도전 영원하라!
영원하라.
도전은 희망이다.
희망이다. 와, 십 초 스피치 도전 성공입니다. 모두 손잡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삼 회 도전 포럼 감사합니다. 함께, 어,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신 귀빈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박수로 오늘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